안녕하세요. 쓰리디 운전교실 제작자입니다. 어, 오늘은 기찻길에다가 그 기찻길 건널목을 추가를 하려고 지금 만들고 있어요. 어, 원래 기찻길을 만든 목적, 목적이 그 운전할 때, 어, 기찻길을 건너는, 기찻길 건널목을 건너는, 아이고, 박았다. <laughs> 기찻길 건널목을 건널 때가 있는데, 어, 그거를 연습하려고 제가 기찻길을 만든 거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를 지금 좀 만들어 봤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저도 보러 가겠습니다. 기차가 막 지나가네요. 여긴데, 자, 자자자자자잔, 여기에요, 여기. 아직 다 마무리는 안 됐고요. 이게 이제 기차가 지나갈 때는 이렇게 앞에 게 내려와 있다가, 어, 이제 기차가 지나가면은 이제 요게 싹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요거를 만들, 어이구! 어떻게, 어우, 깜짝이야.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만들고 있는 중이라서 <laughs> 여러분 놀라셨죠? <laughs> 아, 아직 만들고 있는 중이라서 어, 뭔가 오류가 있었습니다. 아, 깜짝이야. 다시 한번 와볼게요. 다시. <laughs> 아, 이거 영, 영상 보다가 놀라신 분 계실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저도 사실 깜짝 놀랐어요. 아, 운전, 저도 갑자기 뚝 떨어져 가지고 깜짝 놀랐는데, 어, 저도 처음 오늘 작업해놓고 처음 가본 거라서 뚝 떨어지는지 몰랐습니다. 저기 수정을 해야 되겠고요. 자자자자자자자자, 가봅시다. 이게 기찻길 옆에 보면은 가끔 가다가 저렇게 기찻길을 건너가는 기찻길 건널목이라고 그러나요? 예, 요런 게 있어요. 어, 그래서 이게 기차가 이제 지나갈 때는 이게 내려와 가지고 차들이 못 지나가게, 그리고 기차가 다 지나가면은 이게 싹 올라가면서 지나가게 이렇게 해주는 장치예요. 그거를 이제 설치하려고 그러고, 예, 요걸로 이제 운전 연습할 수 있도록. 사실 예전에는, 음, 몇 년 전인가? 한 십 년 전?
어, 몇 년 전에는 실제 운전면허 시험, 도로주, 아, 장래기능 시험 볼 때 이게 철길 건널목, 어, 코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잠깐 섰다가 이제 철, 기차 지나가고 나서 이렇게 다시 통행하는 그런, 그런 운전을 연습하는 항목이 있었는데요. 예, 지금 어! 뭐야? 기차 지나갔다. 오, 깜짝이야. 오, 그래, 이런 것 때문에 이게 필요해요. 이게 지금 기차가 지나갈 때는 막 소리도 나고 요게 막혀져 있고 큰일 나거든요. 기찻길 여기 지-, 지나가다가 기차 오는지도 모르고 막 안에 음악 틀어놓고 기차 지나가는지도 모르고 막 이러고 있다가 어, 지나가 볼까 하는데 기차가 갑자기 들이닥치면은 이제 큰일 나는 거죠. 이렇게! 아, 살려줘! 뿡! <laughs> 여러분, 너무 높이 날아가나요? 제가 이거를 기차를 부딪히면은 땅속으로 막 들어가가지고 기차랑 박으면은 날아가도록 바꿔놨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예, 지금은 십오 점 영을 쓰시는 분들은 안 됐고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 있으니까요. 십오 점 일이 업데이트가 되면은 기차랑 부딪히면은 아마 저 하늘 높이 날아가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오늘 작업 여기까지 했고요. 어휴, 아무튼 어, 온다. 한 번 더 날아가 볼까? 우주선! 붕! 여기서 빵빵이 눌러볼게요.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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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막 돌고 있을 때 빵빵이 누르면은 바로 잡히는데 여러 번 눌러야 되네요. 자, 소리 좀 키워놓고, 소리 한번 키워놓고요. 자, 이 상태에서 기차랑 부딪, 기차가 오는 소리가 들리면서 기차랑 부딪혀 볼게요. 예, 아슬아슬하게 스쳤는데요. 예, 오늘 작업 요렇게 했고요. 앞으로 계속 조금씩 조금씩 더 작업 더 해가지고 요것들 마무리 짓고 자동으로 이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도록. 어, 이거 뭐야? 이상한 게 있다. 뭐지? 투명한 거? 오, 신기한 게 생겼네. 여러분 보이세요? 이 화면에 바퀴 자국 생겼어요. 이건 뭐지? 저 오류인 것 같아요. 저기 벽에 바퀴 자국이 났습니다. 예. 또 온다! 아유!
여러분, 기차는 정말 위험하니까요. 제가 이제 기차 건널목, 기찻길 건널목 만들고 나서 요거 연습할 수 있도록 또 가르쳐 드리는 영상 올려드릴게요. 저희 쓰리디 운전교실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